야, 얘 나라에 대해서 할 건데 일단 대한민국에서 시작해서 아시아 할 건데 일본 이제 화질이 좀 안 좋네. 중국, 몽골, 러시아 좀 돌아가렴. 부, 부탄, 미얀마, 또 방글라데시, 라오스, 타이, 베트남, 캄보디아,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, 인도네시아, 동티모르, 필리핀, 타이완, 대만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첫 번째는 이제 댓글을 못 달, 못 달잖아요. 제가 또 댓글 달 수 있는 걸 만들 테니까 거기에서 댓글을 달아주세요.